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에 대선에 출마하는 분들 보게 되면 때로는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권위와 이미지가 실추되어서 나중에 국정 운영을 어떻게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그런 염려가 드는 것이죠. 하지만 이분들 대통령이 되기만 하면 그 위상은 엄청나게 달라질 겁니다. 이분들 만나기가 무척 어려운 그런 어떤 위치에 오르게 되죠. 여러분, 대통령은요, 아무나 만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원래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죄 많은 인간이 거룩하고 흠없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림도 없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나게 해주셨죠. 구약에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으로, 신약에서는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은 인간에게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약시대 제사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무수히 많은 그 동물의 피를 흘리게 했습니까? 또 신약시대에는 십자가 보혈에 의지하는 그 모습, 그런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없이 해서 우리 인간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예배는 은혜죠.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바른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게 되면 우리 가운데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은혜를 얻게 되고 정말 예배가 우리에게 다 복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예배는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 화가 자꾸 쌓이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자기들 딴에는 잘 믿는다고 나름 예배 드린다고 그렇게 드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얼마나 꾸지람을 듣는 모습입니까? 아주 그냥 하나님께 작살이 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6절을 보십시오. 니들이 내 이름을 멸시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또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 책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6절 하반절에 이 말씀이 많이 마음에 꽂히는 느낌입니다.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이런 어떤 심정으로 이야기하시는데 이 하나님의 책망에 대해서 유다 백성들은 놀라서 반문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여기서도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 간의 생각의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을 멸시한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그들한테 공연히 억지를 부리시는 그 모습처럼 그들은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꾸지람을 하시는데 이런 어떤 하나님의 칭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는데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특별히 드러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 이런 말을 쓸 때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당신의 절대 주권을 강조할 때 이런 말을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통치자라는 거죠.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다 이런 어떤 말씀을 하실 때 만군의 여호와 이런 칭호를 일부러 쓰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군의 왕이신데, 만군의 여호와고 또 만왕의 왕이신데 왜 너희들은 나를 공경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너희들은 하나님을 멸시했다, 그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을 높이는 게 공경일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존귀 여기는 것이 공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존귀 여기지 않았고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의 예배에 불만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그렇게 말했죠. 자기들이 언제 공경하지 않았냐고, 언제 하나님께 멸시했냐고 이렇게 반문하는 것을 보면 그들도 나름 예배를 제대로 드렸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니, 이렇게 어려운 형편에 예배 드리고 또 예배 처소에 나와준 것만 해도 어딘데 그렇게 잔소리하십니까? 이렇게 여겼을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자기들 딴에는 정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법도대로 맞게 제사를 집행했는데 왜 그러시냐? 그런 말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할 도리를 다 했다라는 거죠. 자기들 입으로 하나님 업신여기는 그런 말은 전혀 한 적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억울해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자기들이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느냐, 마치 대드는 듯이 하나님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그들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다고 분명히 말씀하죠. 8절 하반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죽하시면 이런 말씀을 하실까 싶습니다. 너희가 바치는 제물들을 총독에게 한번 바쳐보라. 총독은 그렇게 높이면서 왜 나 하나님은 높이지 않는 거냐? 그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 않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요, 왜 예배를 드려준다고만 생각하고 왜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지 않니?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으로 찬양을 하는지 하나님은 보시지 않겠습니까? 간절한 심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 없이 너희들은 예배를 드리고 있구나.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진짜 높은 분, 하나님께서 정말 능력과 권세가 많으신 분으로 여기게 되면 그분께 매달리게 될 겁니다. 간절한 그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더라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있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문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런 예배가 반복이 되다 보면 그 예배는 자꾸 형식적이 됩니다. 죽은 예배가 돼 가더라는 거죠. 우리가 드리는 찬양도, 우리가 드리는 헌금도, 봉사도 높으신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드리다 보면 결국 우리 영혼에 금이 갈 겁니다. 신앙이 망가질 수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이 망가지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신앙이 망가지면 인생도 망가지는 것입니다. 삶이 아주 엉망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는커녕 인생 전체가 어그러질 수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 이 예배 문제가 얼마나 중요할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가 헛되이 드려지지 않기를 바라신다, 간곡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상반절입니다. 우리 예배가 자꾸 공회전되고 또 헛되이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심정을 가지시는지 여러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성전 문을 닫아버려라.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마음을 가슴 아프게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죽하면 이런 소리를 하셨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시대에 특별히 교회들 가운데 많은 환난과 시험을 주셨죠. 그런데는 여러 가지 하나님만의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는요, 분명히 이 예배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기존에 드려왔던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점을 짚고 되새기고 정말 하나님이 어떤 예배를 원하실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번 특새 기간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 주일의 말씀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죠. 이번 말라기서의 말씀은 경고의 말씀입니다. 약 쓴 보약을 먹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보약을 잘 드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영혼이 엄청나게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여러분을 기쁘게 생각하실지 모른다는 거죠. 그런 각도에서 우리가 엄중히 이 말씀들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려준다고 생색내는 혹 그런 모습은 없는지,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예배가 어떤 것인지 이번 기간 우리 자신을 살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또 얼마나 기뻐하시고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에게 주시는 복을 주실까, 이런 것도 한번 그려보는 이번 특새 기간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잘못된 예배를 드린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잘못을 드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더러운 떡을 하나님의 제단에 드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사법에 보면 이 유대 백성들은 안식일마다 하나님께 진설병을 바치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그런 일을 했죠. 이 진설병 떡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립니다. 이런 상징을 담은 떡이었습니다. 그래서 진설병 떡을 거룩한 떡이다, 그렇게 부르게 된 것이죠. 이 거룩한 떡을 드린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떡처럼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그 약속이 이 거룩한 떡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요, 특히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더러운 떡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더러운 떡을 드렸다, 뭐 오염이 묻은 그런 떡을 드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보다는요, 이 더러운 떡을 드렸다는 의미는 떡을 바치는 사람들의 그 마음이 더러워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리냐가 중요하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면은 이 더러운 떡이란 사람들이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드리지 않았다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느끼게 하는 게 7절 하반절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이게 언뜻 와닿지가 않아서 새 번역으로 이 부분을 보게 되니까 이런 표현입니다. 제사장들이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아무렇게나 상을 차려주어도 된다. 여러분, 당시 사람들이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이 진설병떡을 바쳤다라는 것입니다. 8절 상반절을 보면 떡뿐 아니라 또 그들이 바친 짐승도 상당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바친 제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의 제물이 악하다, 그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8절 하반절에서 니들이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데 그런 것들을 너희 총독에게 바쳐보라. 그들이 받겠는가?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굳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총독한테는 좋은 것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좋은 걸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바쳐봐야 불태워 없앨 건데 뭐 하려고 좋은 거 드리냐? 괜찮아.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당시 제사 문화를 보면 그럴 수도 있죠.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은 다 태우고 거기 남는 고기를 또 제사장과 성전 종사자들이 나누어 가졌으니 기본적으로 이 제물은 태우는 것이 보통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왕 태울 바에야 좀 하자가 있는 거 어때? 그렇게 생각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합리화하면서 대충대충 하나님께 제물을 갖다 바쳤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적하시는 것입니까? 정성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 어릴 적만 해도 이 토요일마다 이 어르신 성도님들 주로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다리미로요, 이 종이 지폐를 다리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그냥 바칠 수 없다라는 거죠. 헌금을 이 꼬깃꼬깃한 상태에서 바치는 그런 법이 없었습니다. 다리미로 쭉 펴가지고 젊은 분들은 은행 가서 이 빳빳한 그런 어떤 돈으로 바꾸어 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느덧 이런 마음들을 많이 잃어버리지 않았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사 문화만 하더라도 얼마나 정성이 많습니까? 여자분들 시집살이 상당 부분은 이 제수 음식 장만하는 뭐 그런 것에 있지 않습니까? 이 제사 때마다 내가 왜 시집 왔을꼬 <laughs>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제수 음식을 장만할 때 얼마나 정성을 기울입니까? 상 차린 거 보십시오. 조상들에게는 그렇게 하는데 옛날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성이 있었는데 왜 지금은 하나님께 정성이 없는 거냐? 오늘 우리에게 물어오시는 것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서 참 많이 반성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성이 없이 뭐 대충 예배 드린다 뭐 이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마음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우리의 모습에 대해 일깨워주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한 번씩 걱정이 듭니다. 우리가 비대면 시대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지만은 과연 그 가정에서 얼마나 정성껏 구별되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걱정이 듭니다. 우리가 뭐 진정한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 드리게 되면요, 장소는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 진실로 예배 드리는 그곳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예배를 탓하는 게 아닙니다. 그 예배 가운데 과연 정성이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자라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진정과 정성으로 예배 드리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유튜브로 예배를 이제 인도하면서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도님들이 온라인으로 저를 보지만 저도 성도님들 보거든요. 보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 보면은 뭐 세수도 하지 않고 머리도 헝클어져 있는 상태에서 옷도 그냥 막 엉망인 상태에서 예배 드린다고 있는 그 모습이 보입니다. 뭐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관심법으로 보는 거죠. <laughs> 혹시 그렇지 않을까 싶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성이 빠진 예배를 제대로 된 예배라고 할 수 있을까? 우리가 너무 쉽게 편하게 예배 드린다면 그것은 혹 정성이 빠진 예배의 모습은 아닐까? 이걸 짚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름이 정성학이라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정성이 중요합니다. 정성이 중요해요. 여러분, 왜 정성이 중요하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좋은 걸 드리고자 하는 그 정성스러운 마음, 그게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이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행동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람 상대하다 보면요, 나를 존중해 주는 사람이 있고 뭔가 잘해주기는 하는데 알게 모르게 하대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느끼지 않습니까? 다 느끼죠. 어떤 분은 뭐 생일이라고 선물을 주고 또 기념일이라고 선물을 주는데, 선물을 받으면 이 작은 거라도 얼마나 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선물이 있는가 하면, 어떤 선물은요, 뭐 의뢰 주니까 준다. 그래서 바꿔도 그 선물은 가격은 꽤 나갈 것 같은데 바꿔도 개운찮지 않습니다. 영찝찝한 것이 뭔가 존중함이 없는 듯한 그런 것을 느끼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염려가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다 보고 다 느끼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촉이 있는데 하나님은 다 꿰뚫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 그 이면에 정성 어린 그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다 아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렇듯 정성을 기울이며 하나님께 공경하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까닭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생사여탈권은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사 직원이면 회사 사장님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이 생각을 우리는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자꾸 총독 이야기 하시죠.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보다 총독을 더 예우했더라는 것입니다. 왜 총독을 더 예우하고 떠받드는 것입니까? 자기 생명, 자기의 모든 재산 총독이 주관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주고 계신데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를 못한 거죠. 아니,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다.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재산과 우리의 생업과 우리의 자녀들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책임져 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자는 거죠. 그 하나님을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높이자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그분께 정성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오늘 10절 상반절 말씀이 뇌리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은 그 예배를 드리면, 정성이 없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면 그 예배를 아무도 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누가 문을 닫아버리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입니다. 무섭습니다. 정성이 없고 무의미하게 반복되는 그런 예배는요, 언젠가는 끝장나고 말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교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예배 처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은 앞으로 우리의 예배는 점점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 때문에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모신 탓이죠. 형식적이고 껍데기뿐인 그런 예배는요, 오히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것입니다. 예배를 다 드린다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하다 생각되는 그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예배의 모습은 마지막 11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기존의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고 정성으로 예배 드리지 않으니까 축복의 촛대를 옮겨버리고 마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으니까 그 예배를 누구에게 받으십니까? 이방인들에게. 우리 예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이 축복의 금촛대를 옮기실 거라는 겁니다. 두려운 이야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 된다는 것을 아주 상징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역사적으로도 유다 백성들이 드렸던 그 성전 예배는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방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롭게 예배를 드리도록 바꾸어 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방인들 가운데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신 것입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만들어 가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공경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정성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에 매여서 정말 내 영이 기뻐하는 마음으로 감격적인 그런 모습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여러분, 그 예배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공경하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거기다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스려 주시기를 참되게 고백한다면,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진정과 신령으로 정성으로 나아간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예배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높아지기를 소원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면요, 은혜로 우리 삶을 책임지십니다. 참된 예배 부흥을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면서 우리 인생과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부흥이 있도록 역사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